자, 안녕하세요. 성공행복샘터 Corea TV 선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삶의 존재, 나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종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누르면 도전 골든벨 모양이 되는데, 저의 늘 새롭고 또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하는, 성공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늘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서 도전 골든벨 모양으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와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앞두고서야 존재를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를 깨닫게 되죠. 젊을 날 너무 이에만 매달리다가 정작 자신의 삶을 살아보지 못하고 이제 내 자신과 가족들과 친구들과 행복하게 살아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를 남게 되는 것이 삶의 모습 같습니다. 저 자신 또한 이런 어떤 그 과정에 있었고 불과 4개월 전의 모습이 저 옆에 사진의 모습입니다. 제가 2019년도 1월 3일 날 간 이식을 받고 몇 번씩 죽었다가 3일간 몇 번, 네 번씩 죽었다가 3일간 죽고 그 다음에 저희 아들의 간 이식을 받고 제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저 모습은 4개월이 채 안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죽음에 이르러서 제가 정말 문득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와 전문가의 말을 비교를 해서 오늘 정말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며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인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거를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저의 모두 구독자가 정말 행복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나기를 늘 응원합니다. 자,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막상 그런 환경, 정말 극단적인 환경, 죽음 앞에, 죽음으로 가서 그때서 느꼈던 것이 뭐냐면은 정말 내 의지와 내 상관없이 내 삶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라는 사실입니다. 예. 우리는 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나는 무엇으로 존재하는가? 내가 현재 여기에 존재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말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어떤 방법으로 존재하느냐? 현재 여기에서 존재한다는 사실이에요. 예. 나의 존재 가치는 오직 현재 살아있는 가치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미래를 준비하되 늘 현재를 잘 살아내야 된다는 사실이죠. 현재를 어떻게 잘 살 것이냐?
라고 묻는다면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급한 일과 중요한 일을 구분해서 급한 일을 하면서도 중요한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일을 반드시 해야만이 시간을 땡기고, 그래서 동시에 현재 과정을 사랑하고 좋아해야 된다, 즐겨야 된다 라는 사실입니다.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얽매일 필요도 없고 오지 않은 미래에 그 불안해할 필요도 없으면서 오직 현재 일에 집중하고 즐기며 과정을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삶의 자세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현재를 게을리하면서 미래를 얘기하는 것은 정말 삶의 옳은 자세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진정한 어떤 행복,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중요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중요한 일이라는 것은 내 주변에 내 자신부터 시작해서 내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을 나누고 베푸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주위를 이렇게 살펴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말 평생처럼 이렇게 살 것 같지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닥쳐온 죽음 앞에서 이제 좌절하고 후회와 눈물을 남기면서 이제 모든 꿈을 내려놓고 이제 세상을 떠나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제가 저 또한 같았어요. 간암을 두 번 제거하고 간경화로 인해서 간 기능이 1%도 안 남아서 정말 간성 혼수로 인해서 세 번 죽고 간 이식 받은 과정에서 또 한 번 죽고 이런 과정에서 정말 3일간 정말 죽음, 그 죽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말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다면 처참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이제 더 이상 볼 수가 없는 상태예요. 예. 내가 어떤 것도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냥 죽음으로 떨어지는 거죠. 예. 그때서 이제 저는 후회가 됐었습니다. 정말 그동안에 내가 가족을 사랑하지 않은 거, 내 자신을 존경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은 거, 또 정말 우리 애들과 우리 그 가족들과 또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과 어떤 그 즐거운 여행이나 즐거운 경험이 없는 거, 이런 것이 너무너무 후회가 됐어요. 예, 그러나 저를 여지없이 죽음으로 데려갔었습니다. 예, 죽음을 정말 막 맞닥뜨리고 나서야 그때서 이제 저는 이제 느끼기 시작했어요. 야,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정말 내가 조금만 내한테 시간이 허락한다면 이렇게 후회하지 않는 이렇게 죽음 삶을 살았을 텐데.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 마지막 그 순간에도 가족의 헌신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 정작 제일 가까운 가족을 등한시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내 가족입니다. 내 가족을 비롯해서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지인들, 그리고 내 점점 능력에 따라서 이제 사회로 넓혀가야 되겠죠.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삶의 어떤 그 자세다. 이것이 중요한 어떤 것이 나에게 중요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자, 전문가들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이제 미국의 호스피스 의사인 카렌 와이어트의 저서에 보면은 일주일 남았다면 이렇게 라는 이제 제목의 책이 있어요. 거기에서 똑같아요. 이제 돈과 명예, 인종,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죽음 앞에서 이제 진실을 깨닫는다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여기 책에서 나오는 60대 전직 은행가 테드는 암 진단을 받은 후에서 이제 엄청난 재산이 아무 의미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젊은 시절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살았지만 내 소유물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공허할 뿐이다. 생을 마감하기 전에 저는 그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유일하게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정말 사랑이었다. 그것을 이제야 깨닫다면 내가 누군가를 죽도록 사랑해 본 적도 없었다. 이렇게 후회하면서 이렇게 죽어갔다고 그래요. 이제 수많은 이제 환자를 지켜본, 죽음에 앞둔 환자를 지켜본 이제 의사 카렌 와이어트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 번뿐인 인생이니 여한이 없도록 치열하게 살라. 그리고 사랑과 용서, 행복과 그리고 포용, 그 다음에 열정과 여유, 감사 등을 생각하며 늘 삶을 이렇게 잘 매일매일 잘 갈무리하고 살아라고 이렇게 조언합니다. 저 또한 동의합니다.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아둥바둥하고 고통받고 이런 그 살고 있다면 좀 생각을 달리 한번 해보시자. 정말 사랑하면서 살기도 부족하기 너무 부족한 시간이 우리의 삶의 시간이라는 사실을 저는 상기하고 싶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5년 후가 될지 10년 후가 될지 3년 후가 될지 아니 오늘 저녁에 될지 알 수 없다는 사실이 모든 인생의 과정이라는 사실은 그것이 결코 나이와도 상관이 없어요. 나이 30대라고 결코 그것을 외면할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전개될지 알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잘 살아야 된다는 거. 잘 산다는 것은 뭐냐? 급한 일을 하면서 또 중요한 일을 해야 되고 내 시간을 온전히 행복과 어떤 경험과 이런 것으로 채워야 된다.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저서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저의 얘기를 한 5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주면 이렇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이제 딱 생각하는 것들이 마음껏 사랑하지 못했다. 이것이 가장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때 보니까 정말 사소한 거. 그야말로 바람이 됐던 낙엽이 됐던, 그때는 이제 낙엽이었었는데, 뭐 이렇게 봄에 어떤 꽃, 아름다운 꽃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그립고 멋있고, 또 그 젊은이들의 얼굴에 어떤 그 반짝이는 어떤 그 생기, 또 피부, 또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부러웠었어요. 심지어 막 싸우는 것도 막 부럽고, 저들은 싸울 수 있어서 너무 좋겠다. 나는 죽어가는데. 이런 절망감, 이런 것들이 저의 앞길을 가로막았죠. 불과 3주도 안 돼서 저는 죽음으로 막 치닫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사랑해보지 못한 것. 정말 마음껏 사랑하는 거죠. 사랑할 수 있을 때, 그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키워드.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 내가 원하지 못한. 내가 정말 원하는 것. 정말 가족과 행복하게 보내지 못한 것. 이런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로는 뭐냐면 걱정은 내려놓고 행복을 만끽하지 못했다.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고 행복을 만끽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한 번뿐인 인생을 즐기면서 감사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그 어떤 여행을 또 하면서 어떤 경험을 얻지 못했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후회스러운 그런 모습이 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그 어떤 아둥바둥하면서 어떤 여유가 없이 어떤 과정을 즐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의 삶이 살아있다는 그 순간은 늘 문제가 있거든요. 문제가 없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그 과정도 우리는 즐기자라는 거죠. 그래서 아둥바둥하지 말고 그거보다 좀 더 욕심을 좀 줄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라고 이제 이 책에서도 조언하고 제가 죽음에 맞닥뜨려서 느꼈던 부분입니다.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임종을 앞둔 환자나 저나 죽음 앞에서는 정말 조금만 미리 알았더라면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되죠. 정말 인생이 정말 전혀 극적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나 정말 누구나 그런 날이 조속히 올 수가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여러분이 살아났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이렇게 다시 살았으니까 그런 후회한 일은 절대 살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삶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삶이라는 것이 결코 미래에 있지 않다, 과거에 있지 않다, 현재 지금 이 장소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죽음자가 드리운, 이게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그 순간에는 정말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람결, 잎새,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부럽고 존경스럽고 이랬더라고요. 그야말로 정말 생계에 있는 사람들 보면 당신들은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들. 그러나 그런 정말 작은 부분에서 너무너무 후회도 밀려오고 부럽더라고요. 내가 저들처럼 내가 살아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이런 절박함. 그러나 그것은 여지없이 죽음으로 이제 몰고 가죠. 이렇게. 그래서 정말 매 순간을 우리가 감사로 즐기면서 이렇게 과정을 목표를 향하되 살아나자는 것이 제가 정말 꼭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투창하기 좋은 것은 내 자신을 좋아하고 사랑하라는 거죠. 내가 행복하지 않는데 남을 사랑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 자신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좋아해야 되겠다. 그것이 제일 중요한 어떤 키워드 같아요. 나로부터 비롯된다. 내 마음이 따뜻해야 따뜻함을 전할 수가 있잖아. 내 마음이 늘 차갑고 불안한데 어떻게 따뜻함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조금만 낮춰놓자. 내 능력에 비해서 조금 한 단계만 낮추면 되잖아요. 욕심 막 부려서 앞으로만 달려가려고 그러지 말고, 이 사실을 꼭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가장 가까운 가족, 부인, 남편, 또 아들, 딸, 또 이렇게 그 가까운 친구, 또 친척, 또 내가 그 경영하고 있으면 회사의 직원들, 뭐 이렇게 사회의 어떤 지인들, 또 아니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어떤 것들 조금씩 조금씩 이제 현 삶을 살면서 조금씩 베풀어 나가자는 거죠. 그것이 행복을, 미소를 보내자는 거죠. 악착하게 막 남을 갖다 해하지 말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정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좋아한다고 얘기할 것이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랑한다고 얘기할 것이고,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오늘 지금 전화해서 엄마, 아버지 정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낳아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결코 결코 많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정말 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일을 하고 영원할 것처럼 일을 하고 마지막처럼 사랑하자는 거죠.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하고 즐기자는 거. 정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매일매일을 행복으로 추억 여행을 이렇게 떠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친구가 그립다면 지금 전화해서 지금 또 만나서 또 수다도 떨고 놀아보자.
그러면서 또 중요한 일을 해내고 바쁠 때 바쁜 일을 해내고 이렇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결코 그런 일을 뒤로 미뤄가지고는 후회와 눈물은 남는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매일매일을 정말 영원할 것처럼 일을 하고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을 하고 오늘 이 시간을 살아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가장 잘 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가 세상을 이렇게 떠날 때가 언제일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10년일지 50년일지 3년 후일지 아니면 내일 저녁일지 오늘 저녁일지 알 수 없다는 것이 인생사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떠날 때 후회와 눈물이 아니라 진정으로 좀 아쉽지만 아쉽지 않겠습니까? 항상 아쉽겠죠. 그러나 정말 잘 놀러간다. 행복했었다. 고마웠었다. 당신들이 있어서 내가 너무 행복했다. 내가 세상을 살 수 있는 것은 너무 큰 영광이었다. 너무 기쁨이었다. 너무 꿈 같은 세상 너무 이렇게 아름다웠고 정말 아쉽지만 정말 이게 떠나게 돼서 좀 속상하다. <laughs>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누구나 다 아쉬울 테니까. 그래서 진정한 우리가 성공한 삶, 행복한 성공을 늘 늘 이뤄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오늘, 이번 주, 지금 실천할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한 성공을 늘 응원하는 행복성공샘터Corea TV, 저는 선샤인이었습니다. 꼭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한테 전달하셔서 정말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삶의 전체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한지 이런 것을 꼭 깨달아서 후회 없는 삶, 정말 한 번뿐인 인생 정말 멋지게 사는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간구하면서 이상 마치겠고 다음 시간에 멋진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rea TV 선샤인입니다.